플레이. 자, 양팀 다 화이팅! 양팀 다 안 다치게 할게요. 안 다치게. Nice good. 까비 까비. 어이, nice 골. 어이, nice nice. 네, yellow 중앙 볼로 갈게요. 네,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어이, 아빠 good. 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어이, 플레이입니다. 플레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이, 수비 good. 네, 코너로 갈게요. 코너. 아이, nice keep. 어이, 터치 good. 아이고, 수비. 어이, 터치 good. 아이고, 수비. 네, blue side입니다. Blue side. 네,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Good 패스. 네, 골킥입니다. 골킥. 아빠꾸 아빠꾸. 아이, 수비 good. 네, blue side입니다. Blue side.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이, nice 키퍼. 키퍼 good. 네, yellow ball이에요. Yellow ball. 아이, nice keep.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야, 아무도 안 뛰어주냐. 가운데, 가운데. Nice.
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어이구, 패스. 수비 good. 코너로 갈게요. 코너. Good 패스. 아이, nice keep. 네, 골킥입니다. 골킥. 자, 다음 볼 아웃되면 자, yellow 팀만 다음 번으로 키퍼 교체할게요. 수비 good. 어이, 팬텀 good. 아이, 까비. 네. 자, yellow 팀 다음 번으로 빠르게 키퍼 교체할게요. 네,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패스. 아이, 수비 good. 네, blue ball이에요. Blue ball.
아, 뭐야. 아, 파란색 꼭 우린 줄 알았어. 미안.
아이, 키퍼 good. 네, yellow side입니다. 볼 good. 오, 안 다치게 조심. 패스. 아이, nice keep. Nice 원투. 마무리까지. 괜찮으세요? 네, yellow side로 플레이할게요. 플레이.
아이, 수비 good, 수비 good. 까비. 골킥입니다. 골킥. 어이, 터치 good. 어이, good 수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어이, 나이스 골. 네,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그렇지.
어이. 까비, 까비.
아, 미안하다.
까비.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까비, 까비. 네, 옐로우 사이드입니다.
미끄러워서 빨리 못 뛰어.
네, 골킥으로 갈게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다음 볼 아웃 되면 자, 옐로우 팀만 다음 번으로 키퍼 교체할게요. 네, 옐로우 팀 빠르게 키퍼 교체하고 진행할게요. 자, 옐로우 3번님. 옐로우 3번님 키퍼입니다. 키퍼. 네, 골킥으로 진행할게요. 골킥. 네, 플레이, 플레이. 아이, 시도 good. 아이, good 터치. 까비, 까비. 네, 골킥으로 갈게요. 골킥으로. 아이, 시도 good, 시도 good. Good 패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가면 되지. 안 돼.
까비 yellow side입니다. 네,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네, blue side입니다. Blue side. 자, 쿼터 종료까지 약 1분 남았습니다. 1분. 아이, 수비 good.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이, nice keep. Yellow side입니다. 키퍼 good. 아이, nice 골. 네, blue 저 blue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Good. 네, 골킥으로 진행할게요. 골킥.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패스. 어이, nice 키퍼. 자, 다음 올라가면 쿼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공격할게요. 마지막 공격. 자, 3대1이에요. 3대1. 키퍼 good. 아이고, 수비. Good 패스. 아이고, 수비. 네, 쿼터.